일광 멘탈 충전소에 지금 꽃이 피었습니다. 물에 이게 수생식물이죠. 제가 지금 정확하게 꽃 이름은 알 수는 없는데 엄청나게 지금 번식을 많이 했죠. 계속 이렇게 번집니다. 근데 비가 오는데 이게 보라색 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매혹적으로 폈어요. 운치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<laughs> 연못에 물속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, 그리고 오늘 지금 비가 옵니다. 예. 비 내리는 이 분위기에 이렇게 또 꽃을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는 그런 행복을 누리고 있네요. 지금 미니 연못 농막 주변에 조성해놓은 미니 연못에는 물이 비가 오고 나서 물이 상당히 지금 많이 불었습니다. 이거 물을 조금 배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물이 많습니다. 오른쪽에 여기도 지금 물이 엄청나게 많이 불었어요. 저 앞에 지금 꽃이 보이죠? 철마 멘탈 충전소 쪽으로 몇 포기를 옮겼는데 도라지입니다. 이 도라지가 지금 이렇게 꽃이 폈네요. 메기를 보호하려고 제가 이렇게 망을 덮어놨는데 여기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아우, 정말 <laughs> 오늘 비가 와서 오늘 안 올까 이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안 왔으면 크게 서운할 뻔했습니다. 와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네요. 예. 여 아래에는 지금 물속에는 지금 아직도 메기가 두 마리는 살아 있습니다. 얼마 안 있으면 이 수생식물이 미니연못을 거의 다 덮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이게 번식을 잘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또 아름다운 꽃을 피워서 아주 이 눈을 행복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
비 오는 날 농막 바로 옆에 있는 미니 연못에 핀 꽃 이름은 모르지만 이 아름다운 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지막 꽃 다시 한번 더 감상해 볼까요? 빗소리와 또 이렇게 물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모습, 또 아름다운 꽃 함께 보시면서 잠시나마 마음에 힐링을 하시기 바랍니다.